슝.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어제 본 것 같은데 그죠? 사실은 여러분 제가 곱창을 먹긴 했잖아요. 여러분 제가 어제 곱창을 먹었었는데 그 곱창집에는 아쉽게도 볶음밥과 냉면이라든지 이런 면 종류가 없어요. 라면이라든지. 정말 곱창만 야채에다가 싸먹고 나와야 되는 그런 집이기 때문에 아니 뭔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남암집 바로 밑에 되게 맛있는 밀면집이 있대요. 곱창의 느끼함을 밀면으로 달래주러 가겠습니다. 같이 밀면 드시러 가시죠. 제 먹는 모습 찍으면서 먹어도 돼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밀면 하나랑요, 잎새찜 만두 주세요. 수제비도 맛있겠다. 아, 이 층도 있구나.
되게 넓고 좋지?
음. 짠! 드디어 밀면이에요. 원래 고기와 면은 항상 찰떡궁합인 거 아시죠? 제가 부산 살면서 한 번은 밀면을 촬영해야겠다라고 했었었는데 그게 오늘이네요. 다른 집에 비해서 되게 그릇이 엄청 커요. 그리고 제가 촬영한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이 층으로 자리 주셨어요. 긴장되는군요. 일단 육수 먼저. 오, 맛있다. 이런 거는 딱 먹을 때 뭐 먼저 먹는 줄 아시죠? 잘 안 잡아지네. 계란. 무에 싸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무슨 맛이냐면 한마디로 고기 싸먹고 싶은 맛이에요. 안에 이 무 있잖아요, 무. 이게 싸먹으면 진짜 최고. 음.
잎새만두래요. 간장에 찍어서. 여기는 근데 다른 것처럼 왕만두는 아니에요. 맛있다. 이렇게 넣고 음. 아, 부족할 때는 무를 더 넣어서. 음, 만두비 방금 되게 쫄깃쫄깃했어요. 고기 만두. 만두 먹고 단무지 먹고. 음. 개인적으로 오이 싫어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오이 좋아해요. 특히 짜장면 이런 곳에 올려진 오이를 진짜로 좋아해요. 맛있어. 육수가 자극적이지 않아. 가끔 밀면 잘못 먹으면은 육수에서 되게 좀 약간 시큼한 맛이 나는 곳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육수가 되게 맛있다. 이렇게 먹어줘야 되죠. 음. 만두 디테일. 귀엽죠? 나뭇잎 모양. 간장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보셨죠?
음. 그러니까 밖에서 파는 만두면은 사가지고 집에다가 냅둬놓고 배고플 때마다 쪄먹고 싶어요. 그 정도로 만두피가 진짜 쫄깃해요. 음. 음. 약간 곱창에 그 기름기를 싹 내려주는 것 같아요. 음. 왕만두가 아니어서 실망했던 이 잎새만두가 왜 이렇게 맛있냐고요? 만두피가 왜 이렇게 맛있냐고요? 진짜 맛있어. 최근에 제가 미친만두, 대전 미친만두도 먹고 청주 미친만두도 먹고 그랬었잖아요. 만두피 비교가 안 돼요. 만두피는 진짜 여기가 진짜 쫄깃. 어머, 뭐야 이거? 숨어있는 고기 발견. <laughs> 고기, 아, 싸먹어야죠. 고기 있으면 싸먹어야죠. 즐겨. 즐겨요. 얘는 발견하지 않았는 게 더 좋았을걸. 마지막 만두예요. 되게 옹심이 만두 크게 해놓은 그 정도의 쫄깃함. 계산해주세요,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가야밀면. 잘 먹었습니다. 아, 거진 곱창에 이제 기름진 거를 그냥 싹 내려보냈어요. 어, 일단은 저희 엄마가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밀면이야 뭐 그냥 맛있겠지 하고 갔었었는데, 만두가 원래 밀면에는 또 이렇게 왕만두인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근데 왕만두가 아니어가지고 솔직히 조금 실망했었어요. 근데 잎새 만두를 먹는 순간, 아니 무슨 만두피가 무슨 옹심이 만두도 아니고 완전 막 쫄깃쫄깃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밀면에 기대하고 갔다가 만두에 감동 먹고 나온 그런 가게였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나랑이 여러분들도 오늘은 면 요리 먹방은 어떠신지요? 뭐 라면도 좋고 짜파게티는 더더욱 좋고요. 그러면 저희 나랑이 여러분들도 오늘은 면면한 하루 되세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
하야, 하야, 하야. 왜 불어먹니 또. <laughs> 버릇인가 봐요.